오늘은 반다이 건프라 중에서 RG RX93 뉴건담과 사자비를 보여드릴게요. 먼저 뉴건담과 사자비의 콕핏 해치 열린 거부터 보여드릴게요. 사자비 머리와 뉴건담 가슴의 해치를 열면 이렇게 됩니다. 뉴건담 경우는 저 빨간 판때기도 RG는 이렇게 스르르 올라갔다 내려갔다가 가능합니다. MG는 그게 안 되죠. 네, RG는 가능하고요. 그리고 안에 저 그냥 막혀 있어요. 이 해치 올라가면 안에 아무로레이가 보인다거나 뭐 그런 정도의 디테일은 아니고요. 그냥 까맣게 막혀 있습니다. 144분의 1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습니다. 그리고 사자비의 경우 저기 머리가 열릴 때 그 모자도 위로 조금 올라가고 그 다음에 그 마스크도 밑으로 조금 내려가요. 그래서 위아래로 열립니다. 위아래로 열리고 뭐 그냥 그게 끝이에요. 뭐 애니메이션에서 나오는 것처럼 머리에 있는 농구공이 빠져나온다거나 그 정도 기믹은 없고요. 그냥 저게 답니다. 그리고 저 안에 있는 저 모노아이, 저 녹색으로 된 거, 저게 뭐 좌우로 왔다 갔다 한다거나 그런 거는 없습니다. 사자비는 원래 그 눈이 좌우로 왔다 갔다 안 해요. 애니메이션에서도. 옛날 자쿠는 애니메이션에 그 눈이 좌우로 왔다 갔다 하는 장면이 있었죠. 근데 사자비는 애니메이션에도 그 눈이 움직이는 장면이 없습니다. 그리고 프라모델에서도 왔다 갔다 하는 기능이 없고요. 네, 다시 닫았습니다. 그래서 뭐 뉴건담하고 사자비하고 뭐 원래 특별한 기믹이 없죠. 뉴건담도 뭐 상반신 하반신 분리되는 그런 기믹이 없고, 사자비도 그런 기믹이 없고, 사자비나 뉴건담이나 핀판넬에 관련된 기믹만 있을 뿐이죠. 요 핀판넬, 요 한 조각 한 조각 분리된 다음에 저 하나하나가 다 이렇게 디귿자로 접히죠. 뭐 그거는 굳이 안 보여드려도 되죠. 그리고 사자비는 요거 빨간 게 하나씩 하나씩 빠지죠. 네, 빠진 다음에는 요렇게 해야 되죠. 애니메이션에서 보셨죠?
그리고 요 저 뒤에 까만 부분이 이렇게 열리죠. 그런 장면이 애니메이션에 나오지는 않는데 프라모델화 되면서 그런 기믹이 들어갔죠. 이 정도 이제 보여드렸고, 옆모습하고 뒷모습 보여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얘도 이제 오래 지나면은 여기 허벅지 관절이 굉장히 이제 좀 낙지화가 진행이 돼요. 그러니까 여기 요 관절은 이제 힘을 안 받는데 판넬이 여기 있다 보니까 요 관절이 엄청나게 힘을 받아요. 그래서 여기가 이제 흐물흐물해지거든요. 그래서 흐물흐물해지면서 이렇게 똑바로 서 있는 게 점점 점점 점 힘들어지는 그런 증상이 있습니다. 지금도 약간 흐물흐물한데 이렇게 기술적으로 잘하면 그럭저럭 잘 씁니다. 네. 저 뉴건담 버카에서는 저 유니콘 마크가 다른 마크로 바뀌어 버렸는데 그 밑에 있는 마크를 크게 해가지고 위에다 넣어버렸죠. 버카에서는. 근데 요 RG에서는 요 유니콘 마크를 다시 살려내가지고 요게 좀 마음에 들게 잘 나온 것 같아요. 그리고 뉴건담 쓰러질 뻔했어. 요거 이제 이게 아마 스티커였을 거예요. 이게 데칼까지는 아니고 이거 스티커인데 이게 금색으로 번쩍번쩍거리는 스티커고, 네, 그렇습니다. 그래서 뒷모습은 이렇고요. 바주카포 등에 장착할 수 있는 건 다들 아실 거고, 요 스커트, 뒤 스커트가 조금 길어졌죠, 애니메이션 설정에 비해서. 그리고 이것도 RG로 오면서 좀 과장되게 길어졌죠. 얘도 과장되게 길어지고, 이거 자체도 좀, 이 스커트 자체도 좀 과장되게 길어졌고, 요거 부품 분할 굉장히 잘 돼 있죠. 검은 부품하고 노란 부품하고. 네, 그래서 다시 앞모습으로 돌아왔고요. 요 RG RX 93은 저 스티커는 그냥 다 붙이지는 않았어요. 그냥 제가 붙이고 싶은 것만 붙였고, 요 RG 사자비는 스티커를 저 방패 빼고, 방패 한 개 붙인 거 빼고는 전혀 안 붙였습니다. 저는 사자비는 이렇게 만드는 게 맞는 것 같아요.
그러면 이제 색은 어떻게 했냐면, 네, MS 화이트하고 MS 레드입니다. 뉴건담은 저 가슴에 검은 부품은 칠을 안 했고요. 그냥 흰 부품만 MS 화이트로 칠했고, 그 다음에 사자비도 검은 부품은 그냥 놔두고 노란 부품 그냥 놔두고 빨간 부품만 요 MS 레드로 도색을 해주었습니다. 네, 뭐 이상 RG RX93 뉴건담과 사자비를 보여드렸습니다.